안녕하십니까. Doctor Finance 김영환 교수입니다. 오늘 수업은요, Chapter five 블랙 리터만 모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엑셀도 같이 돌려보고 파이썬 코드도 같이 여기 파이썬으로 배우는 포트폴리오 이 책에 나와 있는 코드를 한번 같이 돌려보면서 이게 무슨 얘기인가, 여러분들 자산 운용하는데 asset allocation, 자산 배분 그걸 하는 데 있어서 어, CAPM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잖아요. 그죠? 어, CAPM 포트폴리오, 거기서 efficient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거, 즉 어, optimal portfolio weight, 이 가중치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하는 것, 이 최적화 문제를 우리가 풀었었는데 거기에 있어서의 좀 한계를 극복할 방법의 대표적인 approach라고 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여러분의 견해, 펀드 매니저의 주관적인 prior 견해, 그죠? 사전적인 어떤 견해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반영하고 그 다음에는 어, 어떠한 시장에서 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저것이 균형점이라고 가정했을 때에 그럼 그것이 더 훨씬 더 시장은 옳다라고 하는 건데 그 시장이 옳다라는 걸 전제로 깔고서 그러면 그 시장 포트폴리오에서 우리가 추론해낼 수 있는 어, 기대 expected excess return은 무엇인가를 반영해 가지고 Bayesian update, 그죠? Bayesian update를 해가지고 어, 베이즈 정리를 활용해서 posterior distribution을 우리가 posterior 어, expected excess return의 distribution을 구해서 다시 한번 이 최적화 솔루션을 구해보면 어떨까 하는 것이 바로 블랙 리터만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고요? Bayesian, 어유, 뭐냐고요? 어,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파 봅니다. 자, 개인적으로 여담을 약간 말씀드리면은 친숙하게 하기 위해서, 그죠? 어, 리터만 박사님은 제가 어, 미네소타에서 박사과정에 있을 때에 초기에 어, 그분을 한번 만나 뵙고 명함도 제가 어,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사진을 찍어 놨는데요. 어, 뭐, 미네소타, 이분이 그, 거기 경제학과에서 박사를 하셨더라고요. 저는 옆에 건물, 칼슨 경영대학에 finance 박사를 했고, 건물이 바로 옆이기 때문에 매년 Economics Department에서 하는 컨퍼런스, Macroeconomic Conference에 쫄래쫄래 쫓아가가지고 되게 유명한 분들 많이 오시니까 거기 노벨상 받으신 분들도 엄청 많으세요. 미네소타는 엄청 자존심이 강할 수밖에 없는 시카고 미네소타 카네기 멜론 School of Thought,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그 주류 경제학이냐, 주류 경제학의 하드코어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분은 거기서 이제 박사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는 엄청 super top이죠. 근데 어, 결국 그런 super top들은 어디로 간다? 골드만삭스에서 Asset management 하는 쪽에서 납치해 갔어요, 거의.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 블랙 리터만 모델 하시면서 피셔 블랙, 그럼 블랙 숄즈 하는 그 모델 develop 하신 분이죠. Option pricing. 그 피셔 블랙하고 같이 이 포트폴리오 관리에 있어서의 중요한 이론을 개, 개척하신 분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웹사이트 제가 클릭해서 볼 수 있게 했는데 Minnesota Workshop in Macroeconomic Theory, 매년 팔월달, 칠월달 이때쯤이면은 여기서 컨퍼런스를 합니다. 워낙 미네소타는 이제 Land of ten thousand Lakes라 그러니까 이 호수가 일만 개가 넘습니다. 어, 미시시피 강이 어디서 발원하느냐? 미네소타에서 하거든요. 빙하기 그 얼음이 박혀있던 그곳에서 얼음이 녹아가지고 만들어진 수만 개의 이 호수 물이 쫙 미시시피로 흘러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 아름답고 어, 평화롭고 공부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예, 여름에는. 겨울에는 brutally cold. 아, 죽도록 춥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는 노벨상을 그렇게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프라이드가 엄청 세신 곳입니다, 이곳이. 자, 그래서 저는 옆에 건물에서 이제 가가지고 이렇게 한번 인사드리고, 어, 이제 명함 받고, 어, 그러면서, 아, 그런 분이 있구나 하는 거를, 어, 이제 보고 배웠었습니다. 아, 좌우지간에 그래서 이제 영광이었고, 저로서는. 그래서, 어, 그러면은 블랙 리터만 모델 도대체 왜 이 짓을 해야 되는가, 뭔 짓 하는 건가, 어, 라는 거에 대해서 먼저 motivation, 왜 우리가 이걸 좀 배워야 되는가 하는 건데요. Quantitative Asset Allocation에 있어서의 실제 문제가 뭐냐 보면은 여러분들 이 기대 수익률 asset allocation 할 때 이 기대 수익률 구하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캡엠에서도 이 risk return trade-off 우리가 그래프, 그래프 그려가면서 설명했었죠. 보시면은 이 뭡니까? Capital market line 구할 때에 그리고 포트폴리오 이걸 좌표축에다가 구할 때 뭐였어요? 가로축에는 어, 포트폴리오의 리스크, 이제 volatility, standard deviation of return을 갖다가 여기다 놨었고 세로축에는 뭡니까? Expected return of portfolio가 됐었거든요. 기대 수익률. 그렇게 해놓고서 찍어보면 이렇게 점들이 막 구성이 되면서, 그죠? 이게 쌍곡선의 모양으로, 쌍곡선의 모양으로 쫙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음, 요 기대 수익률, 그죠? 이거 구하기가 쉽습니까? 아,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데이터에 얽매여 계신 분들이세요. 데이터는 뭐예요? 과거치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이론적으로, 그죠? 어, rigorous하게 생각해 보면은 과거치란 거가 미래를 얼만큼 예측할 수 있는가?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 일 년 중반까지, 그죠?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중반까지의 데이터만 우리가 있다 그랬으면요, 세상 다 장밋빛 미래 같죠. 왜냐하면 그때는 완전히 이 주식시장이 막 버블이 엄청나게, 에이아이 버블이 엄청나게 떴을 때니까. 그것이 이천이십이 년에도 유효할까? 라고 생각해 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어? 그걸 갖고서 우리가 어, 기대 수익률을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있었던 걸 갖고서 기대 수익률 그래프 딱 놓고 이걸 했다? 그러면은 폭망하십니다. <laughs> 여러분 큰일 나요. 과거 데이터는 너무 로지하게 쫙 나오는데 앞으로 펼쳐질 미래는 전혀 다른 거거든요. 어, 그런 걸 봤을 때 기대 수익률 어, 추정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투자자들은 세상의 모든 시장, 모든 증권에 대해서 훤히 꿰뚫고 있, 있지를 못합니다. 제한된 합리성도 있고요. 또 각 투자자들은 그저 한정된 두세 개의 시장들에 대해서 절대적이거나 아니면 상대적인 기대 수익률에 대해서만 견해를 가지고 있을 뿐이다 하는 거예요. 뭔 소리냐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이천삼백 개 종목 이름 다 기억하세요? 모르시죠? 심지어는 그런 주식도 있더라고요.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종목 이름도 있습니다. 아셨어요? 저 몰랐어요. <laughs> 근데 그런 것들이 있는지도 모르고 뿐만 아니라 그 세상에 이백오십 개 플러스 여러 나라가 있는데 그 주식들 얼마나 많겠어요? 그걸 다 아십니까? 꿰뚫고 있지 못해요. 반면에 여러분들 우리 뭐 그 갖고 있는 이제 그 견해라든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한정된 열 개, 스무 개 종목에 국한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특히 어 애플 혹은 삼성과 티에스엠씨 누가 더 잘할까? 상대적으로 삼성과 티에스엠씨 디램 시장에 있어서 혹은 메모리 칩 시장에 있어서 누가 더 잘할까 하는 상대적인 견해는 좀 있을 수 있어요. 한정된 몇 개에 대해서. 그렇지만 전체를 다 꿰뚫고 있지 못하다. 포르쉐가 잘할까 현대가 잘할까 이거에 대한 상대적인 견해는 좀 있을 수 있지만은 모든 종목에 걸쳐서 다 있지 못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최적 포트폴리오의 자산별 가중치는 당신이 쓰는 기대 수익률에 대한 가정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민감하다 하는 건데 이 세 번째 bullet point는 좀만 기다리세요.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mean variance 접근법을 우리는 써오고 있었습니다. 어, 평균 분산 접근법이라고 했는데 어, Capital Asset Pricing Model도 그렇고 포트폴리오 theory, 노벨상 받은 이 이론도 그렇고요. 우리의 평균 분산에 기반한 포트폴리오의 어, 이론은 많은 포트폴리오 매니저들의 철칙으로 일단 쓰입니다. 왜? 쉽고 간편하니까. 예, 더 이상 뭐 복잡한 걸 요구하지 말고 이 두 가지로 딱 요약해서 얘기하자. 끝. 되니까 너무나도 많이 잘 쓰이죠. 최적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기 위해서 쓰이는 각 자산, 주식 등의 수익률의 평균과 분산은 어디서 와야 하는가 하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현실적으로 이 평균과 분산 우리가 갖다 찍는 요거 데이터, 그죠? 요것들 이건 어디서 가져다 쓰는가? 역사적인 거 갖고서 갖다 찍죠? 뭘 믿고 그렇게 하는데 하는 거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과거의 것을 갖다 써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는 게 문제가 돼요. 아니, 기껏 지금까지 과거의 데이터 갖고 써왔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니네. 문제가 되는 거죠. 어, 어떻게 할 건가? 그렇다면 기대 수익률 평균을 살짝 조정해주면 어떻게 될까? 기대 수익률이요. 여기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죠? 여기 점점점 찍는데 이걸 갖고서 살짝만 조정해주면 음, tweaking, 그죠, 그죠? Tweaking이라고 그러는데 약간만 조정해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보면은 어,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 지난번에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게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했던 게 이제 어, 포트폴리오 optimization, 최적화, 포트폴리오 최적화를 하는 거를 우리 엑셀의 solver function을 가지고서 한번 해봤습니다. 어, solver function 가지고서 해보니까 인텔과 AEP, 아마존하고 머크라는 제약회사하고 엑슨모빌, 엑스오엠, 그죠? 이 다섯 종목 가지고서 뭘 했었습니까? 어, excess return을 historical, 역사적인 데이터 갖고서 얘네들의 수익률 갖고서 risk free rate, 국고채 대비, 미국의 국고채 대비 얼만큼 excess return이 있었는가를 봤죠. Historical return, 이 회사들마다 이렇게 쭉 나옵니다. 어떤 회사는 어유 국고채 수익률보다도 못하네 <laughs> 하는 경우들도 나왔었어요. 어, 그 다음에는 또 뭐예요? 이 Capital Asset Pricing Model 가지고서 어, CAPM based risk free rate 플러스 베타 곱하기 리스크 프리미엄 팔 퍼센트 그걸 갖다가 월, 월 수익률로 해가지고 계산을 해본 게 있습니다. 그죠? 그러고 해보니까는 인텔부터 시작해서 쫙 나왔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그게 excess return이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 그걸 가지고 이 두 가지 excess return이 종목마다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그 아마존으로 봤을 때는 여기는 월별로 삼 점 삼 퍼센트, 여기는 캡엠으로 봤을 때는 일 점 일 퍼센트의 excess return을 우리가 볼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excess return을 살짝만 바꿔주는데, 그죠? 어, 그 optimal solution의 weight, 즉 우리가 포트폴리오 최적화를 해가지고 나오게 되는 우리가 최적 포트폴리오의 가중치가 어떻게 되는가를 계산해 봤거든요. 어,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요 historical 데이터만 가지고서 점 찍은 거 갖고 이렇게 쭉 해보니까 어떻게 나와요? 아마존에 대해서는 포트폴리오 weight를 육십칠 퍼센트나 가져가래. 내가 백, 백 퍼센트 포트폴리오면은 그 중에 삼분의 이가 아마존이고 나머지 삼분의 이 갖고 어떻게 할까를 고민해야 돼요. 자, 반면에 캡엠을 가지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어? 거의 사 퍼센트, 삼 점 팔 퍼센트. 삼분의 이가 아니라 호잉!
삼 점 팔 퍼센트만 아마존을 가져가랍니다. 엄청나게 포트폴리오 가중치가 줄어들었죠. 뿐만 아니라 다른 주식들 보면 뭐예요? Historical 데이터만 가지고 봤을 때는 여기는 인텔과 에이이피는 공매도 쳐라, 마이너스가 나왔고 머크에 대해서도 공매도 치라 그랬고 엑슨모빌은 뭐예요? 레버리지 해가지고 빌려서라도 빚투로 엄청나게 사갖고 있으라는 얘기예요. 일 점 삼 퍼센트, 아니, 일 점 삼 퍼센트가 아니라 이 백이십팔 퍼센트, 그죠? 백삼십 퍼센트 가까이 레버리지 해서 가-, 엄청 가져가라 그랬어요. Wow, 뭐 그냥 널뛰기를 합니다. 이게 이렇게 엑슨모빌 요 자체 내에서도 공매도 쳤다가 막 이랬다가 이렇게 했는데 이건 둘째 치고 이건 문제가 아니에요, 아직은. 근데 이 historical return 대비 요 CAPM으로 봤을 때 excess return이 excess return이 아주 살짝만 바뀌었단 말이에요. 어, 아까 봤을 때 아마존닷컴 같은 경우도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로 변했는데 포트폴리오 가중치는 삼분의 이에서 야, 거의 사 퍼센트로 확 줄어라 그랬고 엑슨모빌 같은 경우는 뭐예요? 일 점 일 퍼센트에서 어, 영 점 오 퍼센트로 줄였는데 포트폴리오 가중치는 백이십팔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 줄여라. <laughs> 사분의 일로 확 줄여라. 이런 식으로 돼버렸어요. 그죠? 어, 기대 수익률을 살짝 변하는데 포트폴리오 가중치는 널뛰기는 하는 현상이 벌어지더라. 자, 그건 우리가 엑셀 파일에서 봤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이 블랙 리터만 이 교수님들이, 박사님들이 어, Journal of Fixed Income에다가 publish 하신 논문을 보면은요, 이런 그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 양반들이 보여준 포트폴리오 가중치의 문제는 어느 걸 갖고서 했냐면은 어, 한 대여섯 개 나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나라, 그죠? 어, 미국부터 시작해서 호주까지의 일곱 개 선진국 국가의 어, fixed income 포트폴리오, 즉 채권 포트폴리오를 가지고서 논의를 전개하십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테이블에 보여주는 건 뭐냐면은 Equilibrium Expected Return on Bonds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채권 시장에서의 어, 기대 수익률, 그죠? Expected 어, Equilibrium Return, 균형 시장 하에서의 어, Expected Return을 가지고 보여줬습니다. 쭉 봤는데 어, 요거를 갖다가 어, 구 점 칠칠, 뭐 구 점 팔일 이제 테이블이 쭉 나오죠. 그다음에 두 번째 테이블 이에서 뭐냐면은 slightly modified expected returns and new optimal portfolio 그랬어요. 어, 여기서는 이제 첫 번째 테이블에서는 expected return하고 optimal portfolio 요거에 의해서 optimal portfolio가 어떻게 나오는지, 말하자면은 뭐 한 뭐 그 excess return이 있고 그거에 따른 optimal portfolio가 어떻게 되는지, 굳이 historical이라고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그렇다고 치자 하는 거예요. 일단은 거기서 expected return과 optimal portfolio를 이렇게 두 개를 보여준 겁니다. 두 테이블로.
그 다음에 테이블 이에 가서는 뭐냐 하면은 딱 하나만 변화시키는 거예요. 뭐냐면은 독일의 독일의 채권 번드, 그죠? 어, 채권의 expected return, 기대 수익률을 살짝만 구 점 삼칠 퍼센트에서 연율 구 점 삼칠 퍼센트에서 구 점 사칠 퍼센트로, 그죠? 십 basis point, 영 점 일 퍼센트만 살짝 tweaking 해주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대로 둔다. 음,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요거 하나 살짝 바뀌었으면은 optimal 포트폴리오 가중치는 어때야 될 것 같아요? 거의 변함이 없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확 변하더란 거죠. 어, cash position은 마이너스로 막 오십육 퍼센트까지 절반을 갖다가 마이너스로 <laughs> 가져가라 하는 거고, 독일에 대해서는 뭐예요? 어, 독일에 있어서는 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오십육 플러스 여기서 영, 영으로 있었는데 cash가, 그죠? 어, 독일 시장에 있어서 엄청나게 가져가라. currency position이 되는 건가요? 어, 그 다음에는 여기 뭡니까? 프랑스에 있어서는 오 점 육 퍼센트만 forward contract에서 있어라 그랬는데 포지션이 칠십일 퍼센트까지 뛰어라. 아니, 이십 배가 넘게 <laughs> 이십사 배가 되는 겁니까? 엄청나게 뛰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널뛰기 해버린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살짝만 tweaking 하는데도 이렇게 어, 조절해 주는데도 expected return을 살짝만 expected return을 하나만 살짝 해주는데도 포트폴리오 가중치가 미친 듯이 변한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현실적으로, 그죠? 현실적으로 어, 현업의 포트폴리오 매니저 입장에서는 상당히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되겠죠. 야, 이거 CAPM 모델, 그 다음에 이 포트폴리오 이거 mean variance optimization 믿을만 한 거야? 갖다 써야 되나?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엔 뭐예요? 주먹구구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관리하게 되더라 하는 거예요. 이래서야 되겠는가? 네, 기대 수익률 모델. 역사적 평균치도 CAPM도 forward looking 하지 못한다는 그 한계. 앞을 내다볼 수 있어야 되는데, 어, 그죠? 그런 거 없는가 하는 겁니다. 요 도표에 보시면은 이 수직선이 이제 시간선이라고 보세요. 타임. 이렇게 흘러가는데 지금 여러분이 여기에 서 있다고요. 현재가 여기에요. 과거의 데이터 가지고서 여러분들 이런 점 찍고 막 포트폴리오 구축한다고 막 하잖아요. 과거의 데이터에서 나온 평균치, 그게, 그게 뭐 예를 들어서 뭐 하향으로 쭉 내려가는 게 걸렸어요. Expected return이 마이너스야. <laughs> 앞으로도 계속 내려갈 건가? 어, 앞으로도 계속 내려갈 건가? 미래는 과거의 반복인가? 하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Historical return 쓰면은. 그 다음에 CAPM을 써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CAPM을 써도, CAPM을 써도 뭐가 문제예요?
베타 자체가 여러분들 beta coefficient가 historical 데이터에 국한돼 가지고 추정해내기 때문에, estimate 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미래에 또 울거먹고 써먹어도 되는가 하는 어, 심각한 문제에 봉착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심지어는 뭐라 그러냐면 에드 프레스캇이라고 어, 미네소타에서 경제학 교수님 하셨던 분, 아리조나 State로 가셨는데 그러고 나서 노벨상 타셨는데 그분 웹사이트에 유명한 말씀이 있었어요. Progress, do not regress 그랬어요. Do not regress. 뭔 소리야? Regression 하지 말래. <laughs> 진보해라. 앞으로 나아가라. 앞으로 나아가라. Regression 하지 마라. 왜? 미래는 과거와 전혀 다른 게 벌어질 수 있으니까. 그러기 때문에 이 양반들은 뭐 하냐면은 미네소타 교수님들은 regression이나 뭐 이런 것보다도 mathematical 이 수리 경제학적인 theoretical theory driven 이 prediction이 더 중요하다라고 엄청나게 강조를 하십니다. 아, 그래서 이제 regression 하도 많이 하는 우리 그 이제 경영학 쪽에 있는 많은 분들에 대해서 그분들은 좀 무시를 하시는 게 있어요. 아, <laughs> regression 너무 많이 하는 거 data mining이야, 니네. 어, 우리가 더 이제 progressive하게 딱 나가서 mathematical prediction 하는 게 더 중요하지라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아, data generating process가 뭐냐 하는 거가 어, 중요하다는 거예요. 디지피라 그러는데 디지피. 어, data generating process. 그죠? Theory guided. 그죠? Theory guided. Mathematical theory가 먼저 어, economic, mathematical economic theory, theory가 먼저 쫙 setup이 되고서 그거에 의해서 어떤 prediction이 가능한 거지 시, 현상적으로 나오는 이 데이터 포인트들은 여기에 플러스 에러, 엡실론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걸 다 믿을 수 없다 하는 거고 그 찍힌 데이터는 이 엡실론에 의해서 너무 많이 좌우된다 하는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좌우지간에 어, 이거는 이제 알아들으 들을 수 있는 자만 <laughs> 알아듣고 이제 현, 이 현업에 계신 분들은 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라고 불평하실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 못 알아들어도 괜찮아요. 대세 지장 없어요. 하여간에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 지샘에서 일하신 이 리터만 박사님 같은 분은 어, 알겠다. 그래, 그렇긴 한데 그래도 어, 이걸 갖고서 최적화를 해서 나름대로 현업에서 써먹을 수 있는 모델을 한번 개발해 보자 하는 아이디어로 나갔다 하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첫 번째 비디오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두 번째 비디오 기대해 주십시오. 잠깐만요. 쉬겠습니다.